나마스테.
나마스테.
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이누입니다. 뒤에는 저희 어머니 큐티맘 경자씨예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지난 시간에 호흡법, 그리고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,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, 그리고 요가에 서서 있는 기본 동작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봤어요. 오늘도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는 동작 할 건데 서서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스트레칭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되셨어요?
네.
저희 지금부터 골반하고 상체 쪽 좀 풀어낼 건데, 상체 쪽에 특히 이 갈비뼈 주변은 저희가 거의 움직임이 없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시원하게 풀어낼 건데, 하시면서 본인의 가동 범위가 있을 거예요. 그 가동 범위보다 더 무리해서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운동하실 때 모든 동작에서는 본인이 바르게 몸을 쓰는 게 제일 중요하고, 그 몸 쓴 상태에서 항상 근력에 힘을 주고 움직이셔야 돼요. 그거 잊지 말고 저와 함께 골반 쪽 그리고 상체 쪽 한번 풀어내 보겠습니다. 두 발 간격은 내 어깨 너비만큼 넓게 벌릴 거예요. 발날 끝은 바깥쪽으로 살짝만 펴줄게요. 바깥쪽으로. 바깥쪽으로. 그렇죠. 자, 이렇게 발 놓은 상태에서 두 손 골반 위에 놓을 거예요. 자, 내 엉덩이 꼬리뼈가 있거든요. 그 꼬리뼈가 바닥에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오른쪽으로, 뒤로, 옆으로, 앞으로 천천히 골반 주변 저희가 회전하면서 허리 부분, 골반 부분 천천히 풀어줄 거예요. 회전하실 때도 호흡 천천히 같이 해주세요. 숨 마시고 내쉬고 호흡과 함께 천천히 이제 반대쪽으로도 왼쪽으로 돌리셔야죠. 그렇죠. 숨 마시고 내쉬고 꼬리뼈로 바닥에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해주세요. 자, 이제 천천히 중앙에 머무시고, 이제는 두 손을 천장 향해 쭉 뻗어서 두 손 겹쳐서 깍지 끼시고 두 번째 손가락 끝만 앞쪽으로 뾰족하게 천장 향해 밀어내세요. 이제는 내 두 번째 손가락으로 천장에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내 상체를 움직여 줄 건데, 이때 갈비뼈 쪽에 주의를 한번 기울여 보세요. 숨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, 왼쪽으로, 뒤로, 옆으로, 앞으로 천천히 회전해요. 급하지 않아요. 천천히 회전하시면서 내 갈비뼈 주변 움직임을 스스로 한번 인지해 보세요. 아마 저희 많이 움직이지 않는 부위여서 굉장히 뻐근하실 수도 있어요. 천천히 회전하세요.
자, 이제 중앙에 와서 머무시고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회전해요. 네, 갈비뼈 주변의 움직임 한번 그대로 느껴보세요. 호흡해요. 호흡하고 계시죠? 호흡하고 계세요?
네.
<laughs> 천천히 중앙에 와서 머뭅니다. 이제 두 손 편안하게 다시 허벅지 옆에. 이 주변은 저희가 보통 쓰지 않는 부위고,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복부에 지금 좀 살이 <laughs> 많으셔가지고 더 힘들어 하시거든요. 이거 하시면 우리 이 허리 주변의 근육을 좀 더 부드럽게 풀어내실 수 있어요. 자, 이제는 두 발 간격 다시 주먹 하나 반 저희 기본 자세 배우셨죠? 타다아사나 산자세. 발 모양은 11자 안쪽으로 살짝 모아주세요. 두 손은 허벅지 옆에 복부 살짝 끌어당기세요. 어깨에 힘은 툭 풀어내세요. 얼굴 힘도 푸세요. 숨 마시면서 두 손끝 하늘 향해 쭉 뻗어요. 내쉬면서 두 손 허벅지 옆에 후. 마시면서 두 손 하늘 향해 뻗어요. 내쉬면서 두 손 허벅지 옆에. 한 번 더 마시면서 두 손 천장 향해 쭉 뻗어요. 이때 어깨 힘 빼고 내쉬면서 두 손 허벅지 옆에. 마시는 호흡 두 손끝 하늘 향해 쭉 뻗어요. 이제는 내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일 거예요. 천천히 오른쪽으로. <laughs> 왼가슴 열어주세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좀 더 기울고 이때 내 왼발바닥 바닥 더 꾹 밀어내세요. 숨 마시면서 왼가슴 살짝 열어요. 천장 향해. 내쉬면서 옆으로 좀 더 기울기. 마시면서 두 손끝 하늘. 내쉬면서 상체 이번엔 왼쪽으로 기울여요. 이때 내 오른 가슴 더 열어줘요. 숨 마시고 내 왼손 허벅지 옆으로 내쉬면서 좀 더 기울여요. 오른 발바닥에 더 체중 꾹 밀어내요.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두 손끝 하늘 향해 뻗어요. 내쉴 때 두 손 원 그려서 허리 뒤에서 깍지를 껴요. 마시면서 가슴 쭉 열어요. 내쉬면서 깍지 낀 손 뒤로 쭉 밀어내보세요. 마시면서 한 번 더 가슴 열어요. 내쉴 때 무릎을 살짝 굽혀요. 상체 바닥으로 수그려서 그대로 내려가서 머리도 바닥 쪽으로 툭 떨구세요. 숨 한 번 더 깊게 마셔요.
내쉬면서 깍지 낀 손 풀러서 바닥에 살짝 내려놔요. 이제는 머리에 힘도 다 풀어보세요. 내 배꼽을 바라보면서 척추 마디마디 풀어내면서 롤업으로 천천히 올라오세요. 어깨 끝 위로 뒤로 아래로. 한 번 더 해요. 마시면서 두 손 끝 하늘 향해 뻗어요. 내쉴 때 상체 오른쪽으로 그대로 기울여요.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쉬고, 마시면서 두 손 끝 하늘 향해 뻗고 내쉴 때 상체 이번엔 반대쪽 왼쪽으로 가셔야죠. <laughs> 숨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, 마시면서 두 손 끝 하늘 향해 뻗어요. 내쉬면서 두 손 원 그려서 등 뒤에서 깍지 껴요. 마시면서 가슴 쭉 열고 내쉴 때 깍지 낀 손 뒤로 쭉 밀어내세요. 마시면서 가슴 한 번 더 열어요. 내쉴 때 무릎을 굽혀요. 상체 바닥으로 수그려서 그대로 내려가요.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깍지 낀 손 바닥에 떨어뜨려요. 내 고개의 힘 모두 풀어요. 고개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봐요. 이제 천천히 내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면서 등 하나하나 척추 풀어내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. 어깨 끝 위로 뒤로 아래로. 한 번만 더 해요. 마시면서 두 손 하늘 향해 뻗고 내쉴 때 상체 오른쪽으로 그대로 기울여요. 마시면서 두 손끝 하늘, 내쉬면서 상체 반대쪽으로, 마시면서 두 손 하늘, 내쉴 때 두 손 원 그려서 허리 뒤에서 깍지 껴요. 마시면서 가슴 쭉 열어요. 내쉴 때 깍지 낀 손 뒷벽 향해 쭉 밀어내요. 가슴은 열어요. 숨 마셔요. 내쉴 때 무릎 굽혀 상체 바닥으로 수그려서 내려가요. 머리에 힘 빼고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쉴 때 깍지 낀 손 바닥에 털썩. 상체의 모든 힘 푸른 상태에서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.
어깨 끝 위로 뒤로 아래로. 두 손 허벅지 옆에 발 모양 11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간격 확인해요. 복부 힘 살짝 줘요. 발바닥은 내 매트 바닥을 꾹 더 밀어내 보세요. 어깨 힘은 툭 풀을 거고 시선 정면 바라보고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입으로 저희 호흡 배웠었어요. 숨 마시면서 복부, 갈비뼈, 쇄골까지 내쉬는 숨에 모든 호흡을 비워냅니다. 한 번 더 해요. 숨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길게 비워내세요. 좋아요. 자, 숨 마시면서 두 손 하늘 향해 복부 커지고 내쉬면서 두 손 허벅지 옆에 마시면서 두 손끝 하늘 향해 뻗고 내쉴 때 상체 바닥으로 골반만 접어서 쭉 내려가세요. 두 손은 내 발목을 잡아요. 정강이나 발목, 정강이 잡으세요. 고개 힘 빼고 마시면서 무릎 살짝 굽혀서 상체 기역자 만들어요. 내 정수리가 앞벽을 밀어내도록 몸을 조금 더 세워주세요. 무릎을 살짝만 접고 정수리가 앞벽. 그렇죠. 내쉬면서 다시 한번 바닥으로 상체 숙여요. 그 상태에서 두 손끝 하늘 향해 뻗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. 쭉 올라오세요. 어깨 힘 빼고 천천히 내쉬는 숨에 두 손 허벅지 옆에 내려놓습니다. 타다아사나. 한 번만 더 해봐요. <laughs> 땀이 벌써 나신다고 하시거든요. 이게 바른 호흡과 바르게 내 몸을 쓰면은 굉장히 많은 운동이 되거든요. 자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마시면서 두 손끝만 하늘 향해 쭉 뻗어요. 숨 마시면서 내쉴 때는 골반만 접어서 상체를 바닥으로 숙여요. 쭉 내려가요. 머리도 바닥. 이제 두 손으로 정강이 잡고 무릎 살짝 굽혀서 상체를 기역자를 만들어요. 그렇죠. 내쉬면서 다시 한번 상체 바닥으로. 마시면서 두 손끝 하늘 향해 뻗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. 쭉 어깨 힘 빼요. 내쉬면서 두 손 허벅지 옆에 내려놓습니다. 타다아사나. 우리 지금 이 동작들이 처음에 골반 풀어내고 갈비뼈 쪽 풀어냈었고 그 다음에는 두 손 하늘 향해 뻗고 오른쪽 왼쪽으로 우리 스트레칭 해줬어요. 그리고 깍지 끼면서 가슴 열고 뒤에 있는 날개뼈 서로 모아줬고 무릎 관절 접으면서 상체 바닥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 혈액순환도 좀 시켜준 상황이에요.
지금 이 동작들 반복하시면 너무 도움이 될 거고 전체적인 스트레칭에도 효과가 좋으실 거예요. 저희 어머니 지금 굉장히 기본적인 동작만 하셨는데도 <laughs> 뒤쪽, 허벅지 뒤쪽이 당기시고 지금 땀도 나신다고 하시거든요.
왜 뒤가 아파.
<laughs> 아주 짧은 시간에 효과를 전신 운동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동작이었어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 나마스테.
나마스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